내 부모는 못 넘긴 70세, 나는 101세 노학자의 일침 운동 안 하면 끝장난다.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101세 노학자 존 샤펜버그 박사가 오늘 또 한 번 그의 독보적인 건강 비결로 눈길을 끌고 있다. 빨간색 승용차를 직접 몰며 당당하게 건강을 과시하는 그의 모습은 단순한 연세의 숫자를 넘어 한 세기의 삶을 관통하는 생생한 증언이자 충격 그 자체다. 샤펜버그 박사는 내 부모는 못 넘긴 70세, 나는 101세라는 파격적인 고백과 함께 인생의 역경과 도전을 극복한 자신의 건강 비법을 전하며 건강관리의 핵심이 바로 꾸준한 운동에 있음을 역설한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마치 운명의 경고와도 같아 운동 안 하면 끝장난다는 강렬한 메시지는 모든 이들에게 충격과 경종을 울린다. 충격적인 인생 역정과 생생한 경험. 그의 인생은 단순한 연륜의 나열이 아니다. 샤펜버그 박사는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를 알츠하이머병, 아버지를 심장마비로 잃은 아픔을 딛고 일어섰다. 유전적 요인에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선택과 생활 습관으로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갔다. 그는 중년의 기로에서 포화 지방을 줄이고 담배와 술을 멀리하며 무엇보다도 일상의 필수 요소로 자리잡은 운동을 통해 건강한 체력을 유지해왔다. 이 모든 요소들이 모여 그에게 놀라운 장수의 비결을 선사했으며 지금의 101세라는 숫자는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이 되었다. 그의 이야기에는 단순한 건강 관리 방법을 넘어 논리적인 사고와 극적인 변화의 순간들이 묻어있다. 40대에서 70대 사이의 중년기는 인생의 전환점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시기에 잘못된 생활 습관에 빠지면서 건강을 해친다라고 강력히 주장하는 그의 목소리에는 한 세기의 경험에서 우러난 냉철하고도 진실된 경고가 담겨있다. 극적인 변화의 시작, 그리고 그 증거. 매일 아침 2마일 이상의 거리를 걸으며 그가 선택한 건강은 우연히 찾아온 것이 아니다. 단순한 산책이 아니라 매 순간의 결심과 노력이 한 걸음 한 걸음 축적된 결과다. 많은 사람들이 쉽게 포기하는 이 걸음 속에 그의 존재는 우리 모두가 놓치기 쉬운 진리를 담고 있다. 운동이 영양보다 중요하다라는 그의 주장은 단순히 입에 담는 격언이 아니라 그가 스스로 몸소 체험한 생명의 비밀이다. 실제로 그의 일생은 잦은 강연과 유튜브 영상을 통해 전 세계 수백만 이들의 관심을 끌며 건강혁명의 불씨를 당겨 올리고 있다.
빨간색 승용차를 타고 등장하는 그의 모습은 마치 젊음을 재현한 듯 생동감 넘친다. 붉은색의 강렬함은 그가 내세우는 건강과 활력을 상징하며 보는 이로 하여금 나도 할 수 있다는 열망을 불러일으킨다. 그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식물 기반 식단, 간헐적 단식, 그리고 철저한 규칙에 따라 운영되는 생활 습관을 생생하게 전달하며 그의 모습은 단순한 장수의 상징을 넘어 인간의 의지와 노력으로 얼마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확신을 준다. 극적 논리와 충격적인 메시지. 샤펜버그 박사의 건강 철학에는 하나의 뚜렷한 메시지가 자리한다. 유전자는 우리 인생의 출발점일 뿐 결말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다. 그는 자신의 부모님과 같이 70세를 넘기지 못한 비극을 경험하면서도 자신의 생활 습관을 철저하게 관리한 결과 101세의 나이에 당당히 살아있다. 이러한 그의 주장은 단순한 건강관리법을 넘어 삶의 질을 결정짓는 필수 조건으로 자리 잡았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의 철저한 자기관리 덕분에 심혈관 질환 등 각종 치명적 질병의 위험을 거의 제로에 가깝게 낮췄다는 점이다. 담배와 술, 포화지방, 설탕 섭취 모두가 각종 질병의 불씨라는 그의 냉정한 분석은 현대인의 건강관리에서 반드시 넘어서는 안 될 중요한 경계선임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또한 20세 이후로 고기를 멀리하고 식물 기반 식단을 선택한 그의 사례는 많은 이들에게 식습관 전환에 강력한 동기를 부여하고 있다. 생생한 현장감과 충격의 연속. 최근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강연장에서 샤펜버그 박사는 자신의 모든 생활 철학과 철저한 자기관리 비법을 담대하게 고백했다. 강연장을 가득 채운 관중들은 그가 들려주는 과거의 슬픔과 현재의 생생한 경험에 귀를 기울이며 눈앞에서 펼쳐지는 극적인 건강혁명의 현장을 몸소 체감했다. 그의 강연은 단순한 지침 전달을 넘어 청중들에게 이제부터라도 바꿔야 한다는 강렬한 경각심을 심어주었다. 특히 운동 안 하면 끝장난다라는 그의 발언은 그 어떤 메시지보다도 강렬하게 다가왔다. 이 발언은 오늘날 앉아서 생활하는 현대인들에게 보내는 절박한 외침으로 건강과 생명을 좌우하는 결정적인 선택이 결국 움직임임을 극명하게 드러낸다. 그의 논리적이고도 체계적인 분석은 매일의 습관이 인생을 좌우한다는 단순하지만도 충격적인 진실을 우리 모두에게 일깨워준다.
결론. 삶의 혁명, 그리고 선택의 기로. 존 샤펜버그 박사의 인생과 건강 철학은 그 자체로 한 편의 드라마다. 그의 극적인 인생 역정, 생생한 현장감, 그리고 강렬한 건강 메시지는 우리 모두에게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지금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당신은 지금 어떤 삶을 선택할 것인가? 현대 사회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지만 그 변화의 중심에는 여전히 건강이라는 기본 가치가 자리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단순한 감동을 넘어 진정한 삶의 방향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를 마련해준다. 101세의 노학자가 전하는 이 강렬한 메시지와 충격적인 생생함은 단순한 뉴스 기사 한 줄로는 담아내기 어려운 인생 그 자체의 진리를 고스란히 담고 있다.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그의 외침처럼 운동이라는 작은 습관부터 시작되는 삶의 혁명이다. 지금 당장 자리에서 일어나 한 걸음 내딛어보라. 내일의 당신이 지금보다 훨씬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첫걸음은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된다. 이 충격적이며 감동적인 노학자의 이야기는 단순한 장수 비결을 넘어 우리 모두가 스스로의 인생을 다시 설계해야 할 이유와 동기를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다. 앞으로 그의 강연과 활동이 더 많은 이들에게 건강한 삶의 길을 열어주길 기대하며 그의 생생한 목소리가 전 세계의 건강혁명의 불씨로 전해지길 바란다. 국제 언론은 101세 노학자 존 샤펜버그 박사의 파격적인 건강 비결과 내 부모는 못 넘긴 70세, 나는 101세라는 충격적인 고백에 대해 전례 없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세계 각국의 언론은 그의 극적인 인생 역정과 단호한 건강 철학에 경탄과 동시에 우려의 목소리를 내며 운동 안 하면 끝장난다라는 그의 발언이 현대인의 생활 방식을 다시 한번 재점검하게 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한다. 미국과 유럽의 주요 언론에서는 샤펜버그 박사가 전하는 건강혁명의 메시지를 단순한 노년의 성공담을 넘어 인생 전반에 걸친 자기관리와 혁신적인 라이프 스타일의 상징으로 보도하고 있다. 한 유명 경제지에서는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장수의 비밀을 넘어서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어떻게 건강을 유지할 것인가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제공한다고 분석하면서 중년의 나이에 시작하는 자기관리가 앞으로의 건강한 미래를 보장하는 열쇠임을 강조했다.
영국의 한 신문은 노학자의 말 한마디가 단순한 경고를 넘어 우리 시대의 위기와도 같은 앉아있는 생활 습관에 도전하는 신호탄이라고 표현하며 그가 직접 운전하는 빨간색 승용차와 활동적인 생활 모습이 상징하는 생동감과 에너지를 극찬했다. 또한 이 신문은 유전적 요인보다 개인의 선택과 습관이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그의 논리를 인용해 현대인의 건강관리에 대한 전반적인 시각 변화를 촉구하고 있다. 독일과 프랑스의 주요 방송 매체에서도 그의 이야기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한 독일 방송은 그는 역사와 전통을 무너뜨리는 역설적인 존재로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한계를 새롭게 정의한다고 보도하며 그의 강연을 생중계할 정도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음을 전했다. 프랑스의 한 문화 전문지는 101세의 노학자가 들려주는 건강 비결은 단순한 장수의 신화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당장 실천해야 할 생존 전략이라고 평가하면서 샤펜버그 박사의 실천적 메시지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갈 것임을 예고했다. 이처럼 국제 언론은 존 샤펜버그 박사가 전하는 강렬한 건강 메시지와 그의 극적인 인생 스토리를 높이 평가하며 그의 발언이 앞으로 전 세계인의 라이프 스타일과 건강관리 패러다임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전망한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뉴스 거리를 넘어 우리의 삶과 선택을 다시 한번 깊게 성찰하게 만드는 계기로 주목받고 있다.